그래서 이 점술에 대해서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드린 이유가 항상 그 타로 카드를 공부하다 보면은 그런 논쟁이 되게 많이 생겨요. 타로카드는 이제 점술이냐 아니면 상담이냐. 타로카드를 공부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이제 점술이에요. 점술. 점술이 무엇인가? 사전적 정의로 접근을 해보면은, 사전적 네이버에 이제 검색했을 때 특수한 자연현상이나 인간 형상을 관찰하여 미래의 일이나 운명을 판단하고 예언하며 감추어진 초자연적인 세력의 의사를 알려는 방술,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점이 주술과는 다르다. 보시면은 이제 사전적 정의에서는 어쨌든 초자연적인 부분들을 사용을 해서 미래를 이제 예언하고 예측하고 그리고 뭐 운명의 흐름을 판단하는 부분들로 이제 점술을 정의하고 있어요. 이 점술이라는 거는 이제 동서양은 막론하고 다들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들이 있고, 대표적으로 이제 동양에 대한 점술이 뭐가 있을까? 동양 점술. 동양 점술은 일단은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사주팔자, 이제 명리학이라 그러죠. 명리. 그리고 이제 관상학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또 이제 손금. 손금은 또 이제 수상학. 이런 식으로 이제 학문들이 많이 붙죠. 또 이제 주역. 또 이제 자미두수. 그리고 뭐 토종비결. 그리고 뭐 해몽도 있겠죠. 해몽. 꿈 해몽. 또 그 다음이 이제 뭐 풍수지리. 맞아. 풍수지리도 있지. 풍수지리. 풍수지리를 보고서 뭐 이제 조상님들의 이제 묘소나 뭐 이런 거 이제 많이, 아니면 집이라던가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의존을 했었죠. 뭐 그리고 신점도 있겠고, 무당과 관련돼 있는 이제 내림굿 이런 것들도 여기 이제 속하게 되고요. 그리고 뭐 이제 혈액형 관련해서도 보는 방법도 있고, 뭐 화투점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서양 점술은 뭐가 있을까?
동양 점술이 이런 식으로 있고, 네, 서양의 점술. 서양의 점술은 대표적으로 이제 점성술이 있죠. 이제 별자리를 보고 이제 그 별자리와 그리고 행성의 위치 이런 걸 보면서 이제 보는 이제 점성술이 있고, 그리고 타로카드, 그 다음에 레노먼드 카드. 레노먼드가 타로카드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른 거예요, 다른 거. 레노먼드랑 타로카드 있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심령술. 대표적으로 이제 위자보드라고 그러죠. 위자보드. 예, 판 이렇게 쭉 깔아놓고 이제 낱말 같은 거 이렇게 쭉 적어 놓은 다음에 그 낱말 이 사람 두 명이서 이제 낱말 가지고 이제 위치 손가락으로 막 따라가는 거. 그래서 단어 그 영을 빙의를 해가지고 뭐 이제 물음에 답하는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동양에 비해서 서양의 점술 같은 경우는 조금 한정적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 말고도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설명드린 이유가 이 점술이라는 게 이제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람들이 진짜 오랫동안 다양한 방법으로 미래를 보고 싶고 운명을 좀 예측하고 싶어 했다라는 게 있거든요. 지금 현재까지 이제 과학과 기술들이 많이 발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이제 점술은 꾸준히 찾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요즘같이 이제 코로나나 뭐 경제라던가 경기라던가 이런 게 좀 힘든 시기에 더더욱 이제 점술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 고객의 그 층 자체가 다양하게 늘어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기술의 지금 발달이 되면서 이런 이제 초자연적인 부분의 점술이 이제 조금 더 풀어내는 게 용이해졌어요. 왜냐하면은 그만큼 데이터도 많이 쌓여져 있고, 그리고 간단한 어플리케이션이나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존에 이제 책을 찾아보면서 그 점수를 풀이를 했었다면은 요즘에는 어플 이렇게 입력하면은 바로 뚜두둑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고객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제 그 점술과 관련돼 있는 거를 공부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진입장벽, 문턱이 되게 낮아진 상태예요. 너무나도 다양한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상황이 됐죠. 그래서 이 점술에 대해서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드린 이유가 항상 그 타로 카드를 공부하다 보면은 그런 논쟁이 되게 많이 생겨요. 타로카드 타로카드는 이제 점술이냐 아니면 상담이냐, 이 주제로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긴 하거든요. 타로카드에 대한 다양한 가설들이 있지만 일단은 점술로서 되게 오랫동안 사용이 되었었어요. 그리고 이 상담의 개념으로 사용됐던 거는 최근래에 와서야 이제 상담의 개념으로 사용이 됐었거든요. 사전적 정의로서에 대한 부분으로 얘기를 접근을 하더라도 타로카드는 이제 점술에 해당되는, 왜냐면은 상황, 그 초자연적인 부분들을 통해서 어쨌든 미래를 예측하거나 예언하는 쪽에 속하기 때문에 점술의 카테고리로 속하는 게 맞는데, 꼭 점술과 같이 이제 미래일이나 운명을 예언하는 목적으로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테이블을 놓고 타로카드를 여기 이제 타로카드를 쭉 펼치겠죠. 여기에 이제 두 명의 인물이 있을 거예요. 일단은 뭐 타로 리더가 있을 거고, 그리고 고객이 있겠죠. 고객을 이제 내담자라고 많이들 지칭하죠. 상담을 받으러 온 사람. 그래서 이 타로카드를 중앙에 사이에 두고 리더와 고객의 이제 대화가 시작이 되고, 그로 인해서 리더는 고객이 어떤 상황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떤 고민거리가 있는지 대화를 통해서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리더와 고객 사이에 이제 교감이 형성이 되죠. 이 내담자가 누군가한테 이제 쉽사리 털어놓지 못했던 것들, 고민거리라던가 자신의 이야기들을 어쨌든 이 타로카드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리더한테 계속해서 풀어놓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래에 대한 적중 여부를 일단은 떠나서 내담자는 결국은 심리적으로 자신의 힘든 이야기를 풀어놓음으로써 안정감을 많이 느낄 수 있다. 상담의 매개체로서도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타로카드인 거죠. 그래서 점술이냐 상담이냐 어떤 것이 딱 맞다라고 옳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 타로카드를 사용하는 리더가 점술의 목적으로 사용하느냐 상담의 목적으로 사용하느냐 이 차이가 있을 부분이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추구하는 부분들을 이제 존중해 줄 필요가 있는 거죠. 하지만 저는 이제 미래에 대한 예언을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타로카드를 계속해서 이제 상담의 개념으로 접근을 했었고 그 개념으로 공부를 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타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특히나 이런 상담 쪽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될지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 설명해 드릴 게 이제 타로 카드를 공부하기에 앞서서 먼저 이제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있거든요. 타로 카드를 공부하려는 이유. 자, 이 타로 카드를 공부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게 이제 가장 큰 관건이긴 하거든요. 이 목적이 조금 확실해야 타로 카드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좀 원동력도 생기고, 그리고 재미도 많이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 근데 이 목적이 불분명하면은 되게 공부하기 되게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처음 이제 타로카드 공부하시는 분들 이런 이제 공부 목적을 여쭤보면은 첫 번째는 일단은 취미 목적이 되게 커요. 남들이 가지지 않는 특별한 취미를 가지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고, 타로카드 내가 이제 샵 가가지고 봤는데 되게 재밌으니까 나도 이거 한번 배워보고 싶다, 나도 주변 친구들이랑 이제 재밌게 이걸 활용하고 싶다 라는 취미 목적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돈이에요. 돈. 중요하죠. 돈이 목적이 된다는 게 중요하죠. 일단은 용돈벌이나 소소하게 목적이 있을 거고, 또는 현업으로 아예 희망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사업을 꿈꾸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돈이 목적이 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은 그 다음이 이제 점술, 그러니까 점사라 그러죠. 스스로 점을 보는 것, 스스로의 미래를 알고 싶어 할 때에 대한 부분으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명상, 자아성찰, 자기관조, 타로를 통해서 심신을 안정을 찾고 싶다, 이런 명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잘 모르겠네요. 네. 자, 이렇게 이제 타로 카드를 공부하려고 하는 이유에 대한 대표적인 목적성이 이렇게 이제 있긴 한데, 다른 건 다 상관없어요. 어떤 식으로 이제 취미든 점이든 강의든 명상이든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떻게 접근을 하든 상관은 없거든요. 하지만 이제 돈을 번다라는 거는 굉장히 커다란 다른 문제인 거예요. 타로카드로 돈을 버는 게 진짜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은 몇 장의 카드 이렇게 쭉 펼쳐놓고 10분, 15분 동안 대화 몇 마디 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어쨌든 이제 대화 몇 마디 하는 것으로 누군가의 돈을 가져간다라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타로 카드를 공부한 다음에 돈을 버는 것이 되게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절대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문제이긴 하거든요. 타로카드로 돈을 버는 방법들 진짜 다양하게 있어요. 타로카드로 돈을 벌려면은 뭐 오프라인 방법이 있고 온라인이 있을 거고, 오프라인에서는 대면 상담, 대면 해가지고 이제 점을 봐주는 방법도 있을 거고, 온라인 같은 경우는 전화, 문자, 카톡, SNS 다양한 매개체로 있죠. 요즘에는 유튜브로서 방송의 목적으로서도 사용을 해서 돈을 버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강의를 해서 돈을 버는 방법도 있죠. 타로카드를 이제 사용해서 돈을 버는 방법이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공통적인 부분은 이제 타로카드로 이제 돈을 벌 때 단발성으로 버는 게 아니라 이것을 활용해서 꾸준히 수입을 내려면은 나를 찾아올 수 있도록 특별한 무언가를 만들어 놔야 돼요. 특별한 무언가가 있는 게 기본적인 거고, 그리고 찾아온 내담자들, 내 고객들을, 그 고객들을 내 단골로 만들어야 돼요. 내 팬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 과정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말이에요, 말. 언어. 어떤 식으로 이야기하는가, 어떤 식으로 이 타로 카드에 대한 내용을 풀어놓는가, 어떻게 내담자가 본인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끌어내는가, 이런 이제 언어적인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하는 내용 중에 뭐 오늘 강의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되는 강의 내용 중에 이 언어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를 할 거예요. 그래서 말이 중요하다라는 걸 설명을 드렸고요.